안녕하세요. 오늘도 남이쿡티비를 찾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혈액순환, 면역력 증진, 호흡기 질환, 항염, 항암 성분을 모두 가지고 있는 가장 봄이랑 잘 어울리는 제철 음식 쑥을 이용해서 쑥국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. 네, 그럼 재료 한번 볼 텐데요. 요 쑥은 백 그램 정도 준비했는데 쑥이요 생각보다 무게가 안 나가거든요. 그래 백 그램인데도 이렇게 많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 멸치 다 다듬어야 돼요. 머리 떼고 중간에 내장 제거하고요. 그거 스물다섯 마리 정도 준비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요 대파, 대파는 한 대만 준비하면 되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요거 어, 국간장인데 저는 조금 맑은 거여서 그렇게 짜지 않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요거 들깨가루 이게 네 스푼이고요. 그 다음에 요 소금인데 소금은 요 국간장으로 멸치 육수할 때 간을 먼저 하고 이제 나중에 요 소금 간 추가해서 하도록 할게요. 자, 요거 우리 그 쑥은요 어린 잎을 사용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철, 그러니까 삼월에서 오월까지가 가장 이렇게 부드럽고 이제 질기지 않아서 좋은데 유월 정도 들어가면 너무 질기거든요. 그래 그때는 이렇게 쑥국 끓여 드시는 거 별로 권장드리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, 지금 이렇게 부드러울 때 쑥국을 한번 끓여 보자고요. 네, 그러면 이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시간 절약을 위해서 육수부터 먼저 한번 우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전에 멸치 요 스물다섯 마리 했던 거 이렇게 다시 팩 하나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넣어서 끓이면 되거든요. 그리고 항상 간은 맨 끝에 하셔야 돼요. 중간에 자꾸 하게 되면 짜지기 때문에 어, 일단 끓여서 나중에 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이렇게 불 강불로 해서 팔팔 끓으면 끓, 끓고 나서 중불로 낮추고 십 분 정도 더 끓여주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요거부터 준비해 놓고 이제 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네, 오늘 제가 음, 해야 될 재료 중에 한 가지를 소개를 안 했습니다. 왜냐하면 오늘 제일 중요한 재료이기 때문에 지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그건 바로 콩가루입니다. 콩가루 요거 백오십 그램인데요. 아까 쑥을 백 그램 준비하라고 했잖아요. 예, 요거를 콩가루에다가 묻힐 건데, 자, 그럼 콩가루 왜 쓰느냐? 우리가 쑥에 아무리 뭐 단백질도 들어가 있고 칼륨 성분도 있고 여러 가지 무기질 성분도 많다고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채소잖아요. 그래서 요 콩가루는 우리가 단백질이잖아요. 그리고 조금 전에 멸치 육수 칼슘이죠. 그래서 골고루 다 보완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콩가루에 입히겠는데, 요 콩가루에 입히면 훨씬 맛이 좋습니다. 요거 요렇게 해서 뭉쳐질 수 있으니까 그냥 조금 조금씩 요렇게 살살 해서 콩가루 묻혀 주시고요. 어, 그 다음에 요거 전부 다 다 요렇게 묻히시면 돼요. 콩가루 이 찌꺼기 남아도 그대로 나중에 사용할 겁니다. 네, 요거 이제 콩가루 다 입혔는데요. 아, 쑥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. 쑥은 저, 저는 지금 요거, 어, 시골에 갈 일이 있어서 직접 시골에서 뜯은 겁니다. 그래서 굉장히 여리고 노지 건데도 아직 여기 철이다 보니까 굉장히 부드럽고 여리고, 그 다음에 그 바깥에 약간 솜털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게 있는 게 좋은 거거든요. 요즘은 대부분 다 마트에서 구매를 하시니까, 어, 조금 길이가 좀 길더라고요. 제가 보니까 향도 조금 덜하고. 그런데, 어, 어쨌든 만약에 사셨는데 너무 크기가 크다, 그거는, 어, 국으로 끓이지 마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 재료 그냥 대파 쫑쫑 썰어 주시면 되거든요. 요 대파만 한번 썰어서 준비해 보겠습니다. 아직까지 물이 육수가 덜 끓고 있어서, 자, 대파는 그냥 한 대만 하시는데 요렇게 얇게 얇게 그냥 쫑쫑 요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해주세요. 네, 요거 지금 육수가 팔팔 끓기 시작했거든요. 그러면 이제 불을 중불로 낮춰주시고 십 분 정도만 더 끓여주세요. 네, 요거 십 분이 지났는데, 자, 이제 요거 드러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드러내고, 그리고 여기다가 간을 좀 해야 되는데, 저 요거 네 스푼이거든요. 네 스푼인데 저는 국간장으로 간을 해야, 그러니까 색깔은 조금 진해질 수 있는데 국간장으로 간을 해야 훨씬 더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. 저는 네 스푼인데 맑은 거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조절해서 드시고, 자, 그 다음에 소금은 아까 제가 맨 마지막에 조절할 때 기호에 따라서 해야 한다고 했잖아요. 만약에 잘 모르시겠으면 이제 거기 댓글창 제일 위에다가 저는 항상 이 레시피 올려놓으니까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그러면 아까 요거 무쳤던 쑥 그냥 한 움큼씩 쥐고 요렇게 넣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안 그러면 이게 뭉쳐가지고 떡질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요렇게 그냥 한 움큼씩 요렇게 넣고 저어주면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, 자, 요렇게 다 이제 됐습니다. 그러면 요 남았는 거 요거 어떻게 할 건지 요거 다 쓰겠습니다. 요렇게 다 부어서 쓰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제 저어주면 돼요. 이렇게 저어주고, 아, 그러면 물, 요 물도 국이니까 조금 더 맑게 드시는 분도 있고 조금 더 이렇게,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조금 진한 거 좋아하거든요. 국이어도. 그래서 조금 물을 이 리터 정도 했는데 조금 더 하셔도 돼요. 물은 한 오백 밀리리터 정도 더 하셔도 됩니다. 저는 요 정도 하고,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끓으면 대파도 넣고 들깨가루도 넣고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쑥을 넣고 나서는 오래 안 기다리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요 콩가루가 생콩가루기 때문에 콩가루 익을 걸 기다리는 거지, 쑥은 넣자마자 바로 익거든요. 자, 그러면 요렇게 대파 넣고, 그 다음에 요거 들깨가루 네 스푼이거든요. 이렇게 넣어서 이 분 정도만 끓이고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거 이제 제가 방금 불을 껐는데 마지막 소금간 요거 반 스푼만 조금 넣도록 할게요. 네, 오늘 쑥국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어, 쑥향이 너무 좋습니다. 자, 우리 요 쑥은요, 신기하게도 이 향 때문에 좋아하는 분이 있는가 하면 또 반대로 이 향 때문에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오늘 추가했던 게 들깨가루입니다. 그 들깨가루가, 어, 쑥향을 이렇게 싫어할 정도로 그렇게 올라오는 걸 좀 잡아주는 그런 성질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꼭 들깨가루까지 사용을 해서 꼭 한번 끓여 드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